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다아라사주티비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 또 소성이 천간, 무토, 지장간 계절에 따라서 변화하는 지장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간, 무토, 지장간. 어, 제가 이렇게 천간, 무토, 지장간이라고 써놨네요. 어, 우리가 이제 그 무토나 기토를 보고 어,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는 즉 어, 계절의 변화를 보지 아니하고 지금까지 어, 설명을 많이들 하셨습니다. 그러나 어, 무토나 기토는 어, 계절에 따라서 어, 천간, 지장간도 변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여러분께 자세히 그 천간 지장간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지지에, 지지에 어, 지장간을 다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어, 저처럼 이렇게 이제 천간에, 어, 천간에 지장간을 설명하시는 역학서도 없었고 역학 선생님도 없습니다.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천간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즉 사주풀이를 할 때 매우 중요시해서 어, 즉 사주를 푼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모든 역학 선생님들은 어, 천간의 지장간법을 보지 않았기, 지장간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 사주풀이에 있어서 어, 많은 오류를, 오류를 남겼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 왜 그러냐면은 이 천간 지장간법을 보지 않으면은 이 토가, 이 토들이 전부 다, 전부 다 무토로 되어 있는데, 어, 이 무토가 육십갑자 중에는 무자, 무인, 무진, 어, 무오, 무신, 어, 무술, 요렇게 즉 어, 여섯 개의 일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까지 모든 역학사나 역학 선생님들께서는 이 무토를 그냥 어, 즉 어, 전다, 포, 뭐 땅, 산, 뭐 물상하시는 분들은 산으로도 표현도 하고 뭐 땅으로도 표현하고 요렇게만 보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무토가 아, 계절에 따라서 즉 어, 지장간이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어, 제가 이렇게 이제 봄, 어, 봄은 우리가 이제 인묘진이라 하지 않습니까? 인묘진. 자, 어, 인묘진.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무인이 올 수가 있고 무진이 올 수가 있는데요. 저는 어, 이 어, 봄의 토, 요 진토 속에 어, 우리가 이제 무계을이 지장간이 원래는 뭐 을, 개, 무라고 하지만 저는 무계을이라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장간에 무계을이 있습니다. 요 진토, 봄에 진토에는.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토들도, 이 토들도, 이 토들도 역시, 어, 즉, 봄의 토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즉, 체는 그대로는 몸은 몸 체는 그대로 놔두고 요 지장간만 요 지장간만 이렇게 무계을을 갖다 놓고 어, 사주풀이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어, 이렇게 보, 봤을 때와 보지 않았을 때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요 무토도 요 천간의 무인의 무토도 어, 즉 어, 봄의 토, 진토, 즉 씨앗을 뿌리면 발아할 수 있는 토란 결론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요, 즉 우리가 이제 신자진 하면은 요, 요 진토는 물의 고장지와 마찬가지로 역시 천간의 무토, 요 무토들도 어, 즉, 어, 이 토의 입장에서는 토국상에 이제, 어, 정재가 되겠네요. 정재가 묘로 들어가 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봄의 토들은 즉 무계을, 즉 어, 무계을이 있는 어, 토다. 그래서 봄의 토들은 씨앗을 뿌리면은 발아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옥토의 땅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요 여름, 우리가 이제 어, 사오미라 아닙니까? 사오미. 우리가 이제 사오미를 여름이라 하는데, 저는 이제 원래 이것도 역시 오화 역시도 병기정이라 하는데, 저는 바꿔서 정기병이로, 병으로 이렇게 어, 지장간을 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미토, 요 사오미의 미토 중에는 즉, 어, 즉, 어, 기을정이 있죠. 그래서 이 미토는 한마디로 말해서 불의, 불의 땅이기 때문에, 화기가 있는 땅이기 때문에, 즉 나무, 나무가 살 수 없는 땅이다 해서 뭐라고요? 묘, 목의 묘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묘지와 같이 이 미토 묘에 들어가는 같이 이 천간에, 어, 천간에 요, 어, 무토도, 요 무토도, 어, 즉, 즉 말하자면은, 어, 요 미토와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채는 그대로 놔두고 요 미토 지장간을 쓰면은 기울정이 되는데, 요 토 중, 토는 나무가 살 수 없는 땅이기 때문에 바로 요 미토와 똑같은 묘지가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남자라 보면은 관성이 묘로 들어가죠. 그러면 관은 뭐예요? 어, 크게 보면은 자식성이 묘로 들어간 것과 같고, 나의 명예성이 묘로 들어간 거, 직업성이 명예로 들어간 것과 같아서, 어, 그런데 막 예를 들어서 이러한 사람이 관을 갖게 되면은 관의, 어, 중압감에 의해서, 어, 상당히 어렵고 힘들어지는 형국이다. 예를 들어서 또 이렇게 좀 자식이 묘로 들어간 형국인 게 자식덕이 상당히 부족한 사람이다. 요렇게 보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봐야지. 아, 이 토나 봄의 토나 여름의 토나 똑같이, 어, 음? 땅으로 보고 씨앗을 발아할 수 있는 땅으로 보면 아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신유술, 이렇게 이제 신유술을 우리가 이제 가을이라 하죠. 이렇게 이제 가을. 자, 그럼 가을에 무신이 올 수가 있고 무술이 올 수가 있는데, 요 술토 역시도 어, 우리가 이제 원래는 신정무라고 이제 이렇게 지장간을 쓰죠. 그래서 여기 중기 정기를 하는데 저는 이렇게 바로 이제 무정신을 써서 정, 정기, 중기, 여기로 이렇게 사주를 바꿔서 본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역시 또 체는 몸은 그대로 갖다 쓰고 요 지장간만, 지장간만 이렇게 무정신을 갖다 놓고 쓰니까 이 천간의 무신 무토나 무술의 무토도 역시 요 술토와 같이 화기가 어, 묘로 들어가 있는, 즉 땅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가을의 땅, 가을의 땅은 농부가 곡식을 추수를 하려면은 이 땅을 말아야, 말라야만, 땅이 바짝 말라야만이 곡식도 여물어서 나중에 추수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창고, 어, 즉, 어, 즉, 예를 들어서 재물창고라고도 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원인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요 무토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요거는 정화는 인수성이죠. 그러니까 인수성이 묘지로 들어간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무신이나 무나 이러한 남녀 모든 사람들은 나의 인수성은 뭡니까? 어려서는 어머니의 어머니가 될 것이며 커가면서는 공부요. 어, 나중에는 이 문서가 되는데 어머니 더 공부 그러한 것이 조금은 부족할 수가 있다. 역시 사주 전체적으로 봐서 그것을 판단해서 볼 때 그렇게 보는 것이 맞다. 그래서 요 가을의 술토는 즉 어, 농부가 가을에 곡식을 추수하기 위해서 땅이 바짝 말라야 되기 때문에 즉 어, 화의 묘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때요? 요렇게 이 해, 저, 저 해자축 위에 있는 이 토는 무슨 토? 바로 요 축토와 같아서 이 천간에 그렇기 때문에 축토와 같아서 즉 무토는 무토지만은 겨울의 토기 때문에 토생금 뭐니까 뭐요? 금의 묘지가 됐다 이 말이죠. 그게 금의 묘지. 자, 그럼 남자 같으면 뭐 여자 같으면 토생금은 상관성, 자식성이 묘로 들어가는 그러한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지의 묘만 보지 말고 어, 천간의 묘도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봐야만이 사주풀이에 있어서 오류를 남기지 않는다. 자, 그러니까 어, 겨울 해자축 위에 있는 토는 어, 진토와 같아서 어, 기신계가 들어있는 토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요 진토 봄의 토는 요 바로 요 진토 음, 봄의 토는 바로 진토와 같아서 무계열이 들어있는 토다. 그래서 수의 어, 묘지다. 요거는 금의 묘지. 자, 그리고 요, 어, 사오미, 즉 나무의 묘지. 땅, 이 더운 땅에서 나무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목의 묘지가 됐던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천간에 있는 모, 어, 토들, 요 토도 목의 묘지가 틀림없이 맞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조토는, 이 미토는 바로 뭐라? 조토가 되었고, 요거는 전부 다 습토, 두 개는 습토고, 요거는 조토다 이 말이고, 요, 요것도 역시, 어, 즉, 어, 어, 가을에 술토가, 어, 화의 묘지이기 때문에 조토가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진, 축, 미술, 진, 어, 진술 축미가, 아, 즉, 어, 요 축토는 아주 겨울의 토니까 우리가 사주 내에 이렇게 축토가 있으면 뭐예요? 어, 즉, 어, 습토는 습토지만은 완전한 꽁꽁 얼어있는 토기 때문에, 어, 조후로서 화기를 봄을 가장 좋아하는 토가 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요 토는 습토가 되어서 마, 만물, 생물을 잘 길러낼 수 있는 아주 좋은 토다. 그런데 만약에 물이 많아서 이게 완전한, 어, 물토로 되어버리면은 이것 역시도 습토로서, 음, 생물을 기르기가 상당히 어렵고 힘들게 그것 또한, 어, 조습이 잘 돼야 되겠죠. 자, 역시 이렇게 조토, 미토나 술토가, 어, 즉 사주내 원궁에 있으면 이 토들은 무슨 토, 무엇을 가장 즐거워하게 됩니까? 바로, 어, 계수나 임수, 물이 있음을 가장 좋아하는 땅이다. 그래서 이 조토들은 바로 습, 물이 와서 습토로 다 만들어줘야만이 바로 이렇게 진토와 같이, 어, 생물을 길러낼 수 있는, 어, 식물을 길러낼 수 있는 그러한 토가 된다. 이렇게 사주풀이라는 것이 여러분이 맞으면 맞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무자, 무인, 어, 무진, 무오, 무신, 어, 무술을 제가 써놨는데, 우리가, 어, 지지의 양간이라고, 우리 지지의 양간, 자인진 오신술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래, 자인진 오신술을 지지의 양이다, 그럼 양, 양이다 말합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이게 양이면은 <coughs> 천간에 요 무토도 양이어야 되고 요것도 양이어야 되는데, 요 자수는 양도 되고 음도 된다. 바로 요 자수와 천간으로 가면 뭐예요? 계수인데, 어, 천간에서는 우리가 뭐라 음으로 보잖아요. 그렇게, 어, 보는 것이 맞다. 이렇게 해서 음과 양이 교차한다. 이렇게 봐야 되고, 또 오화 역시도 마찬가지다. 이 오화도, 오화도, 어, 지지는 분명히 지지, 지지로는 양인데, 어, 천간에 가면 정화가 먼저 바로 오화인데, 저, 저, 천간에서는 음으로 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음, 음과 양이 교차하는 그러한 거다. 역시 또 이 안에 있는 사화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화 병화가, 어, 양과 음이 교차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까지 모든 역학사나 역학 선생님들은 그냥 무토나 기토나 기토가 있으면은, 어, 전답, 뭐 기토는 뭐 전답 땅으로 논밭으로 보고 사주풀이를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요렇게 봄토냐 가을토냐 겨울토냐 여름토냐 요거를 계절의 변화를 보지 않으면은 그 토를 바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사주풀이에 있어서 오류를 남겼다. 이 무를 갖다가 어, 땅으로 보고 이것이 생물이 살 수 있는, 식물이 살 수 있는 땅으로 어, 본다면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즉 요거는 바로 미토, 목의 묘지 역시 이 사오미후의 미토이기 때문에 요거 역시도 음, 즉 어, 채는 그대로 묘토만 요거만 갖다 지장을 놓으면 이 땅도 역시 바짝 마른 땅, 즉 정화가 있어서 어, 나무가 살 수 없는 땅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묘로 봐야지 이것이 바로 음? 땅으로 보고 산으로 보고 뭐 요즘 뭐 어 저 어 물상으로 보는 분들은 뭐 산으로도 보고 막 이러는데 이 산에 이거 뭐 벌거숭이 나무가 살 수 없는 벌거숭이 땅이죠. 어, 그 산, 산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게 어, 사주풀이를 하면은 어, 잘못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토들은 어, 오늘은 내가 이제 무토를 말씀드렸지만은 다음에는 이제 기토, 기토나 무토가 역시, 역시 똑같이 간다. 역시 이제 저 계절의 끝자락에서 저 이렇게 이제 토들이 이루어지는데 이 토와 같이 어, 즉 겨울토냐 봄토냐 여름토냐 가을토냐를 잘 봐야 그 사주에서 어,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있느냐 없느냐, 좋은 사주가 되냐 안 되냐를 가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즉 이렇게 습토가 돼야만이 많은 식물을 길러낼 수 있는 좋은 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십갑자 중에서 어, 갑목이 갑진일주가 즉 갑목을 잘 길러낼 수 있는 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제가 풀이하는 이 방법을 잘 사용하시면은 사주풀이에 있어서 어, 정말로 어, <clears throat> 오류를 남기지 않고 사주풀이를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경지에 도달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어, 천간 지장간법 어, 즉 무토 계절에 따라서 어, 지장간도 달라진다 이런 어, 법을 가지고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성불합시다.